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
모든 게 막을 순 없어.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
김틱톡 김틱톡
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
우리 초등학교장 김틱톡이었습니다. 아, 방금, 예. 아, 상당히, 예, 충격. 아, 이번 망미초등학교 학생 장기자랑은 지금까지 초등학생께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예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그럼 진짜로 이제 끝을 내고 해야 될 것 같은
이대로 끝날 수 없지. 김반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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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반모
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
모든 게 막을 순 없어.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
김틱톡 김틱톡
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
우리 초등학교장 김틱톡이었습니다. 아, 방금, 예. 아, 상당히, 예, 충격. 아, 이번 망미초등학교 학생 장기자랑은 지금까지 초등학생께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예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그럼 진짜로 이제 끝을 내고 해야 될 것 같은
이대로 끝날 수 없지. 김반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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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반모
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
모든 게 막을 순 없어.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
김틱톡 김틱톡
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
우리 초등학교장 김틱톡이었습니다. 아, 방금, 예. 아, 상당히, 예, 충격. 아, 이번 망미초등학교 학생 장기자랑은 지금까지 초등학생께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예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그럼 진짜로 이제 끝을 내고 해야 될 것 같은
이대로 끝날 수 없지. 김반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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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반모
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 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 머리 대 머리
모든 게 막을 순 없어.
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던
김티포, 김티포.
탈모르 파티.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머리 맨들맨들 탈모르 파티.
이 초등학교장 김틱톡이었습니다. 아, 방금, 예. 아, 상당히, 예, 충격. 아, 이건 망미초등학교 학생, 장기자랑은 지금까지 초등학생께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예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그러면 진짜로 이제 끝을 내고 가야 될 것 같은.
이대로 끝날 수 없지. 김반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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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반모.